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편의점 음식 먹방 떡튀순 어묵탕 세트를 먹어보는 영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편의점 음식을 직접 구입해서 먹어보는 영상이었고요. 자, 맛있게 보이죠? 자, 야채 튀김이 들어있어요. <laughs> 자, 제가 이렇게 편의점 가서 큼직한 도시락 세트를 구매해 왔고요. 자, 포장지는 힘차게 뜯어야 맛이죠. 오호, 이야, 이렇게 바바바, 그죠? 자, 이제 우선 순대가 확 보이고요. 와, 네 가지 음식이 확 드러납니다. 확 보이시죠? 튀김도 있고, 오, 면도 있네. 아하, 자, 빨리 먹고 싶으니까, 자, 전자레인지에 돌려 돌려. 자, 어묵탕의 포장지를 우샤 이렇게 잘 뜯으시고요. 자, 가슴 설레이는 맛의 조합일 듯, 그쵸? 순대. 자, 우선 소스와 어묵하고 면을 숭숭숭숭숭숭 잘 비벼봤습니다. 자, 먹음직스럽죠? 자, 어묵이 뜨끈할 때 먹어야 좋으니까요. 자, 뜨끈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익었다, 익었다.
역시 떡은 맛있어요. <laughs> 자, 이번에는 순대. 야, 순대는 정말 빼놓을 수가 없죠. 자, 한 개 더. 아이고, 이렇게 자꾸 따라올라네. <laughs> 자, 순대하고 떡의 조합은 어떨지요? 자, 쭉 쭉. 아, 네. 그러니까 요게 면같이 보이는데, 아, 제가 착각을 했어요. 면이 아니라 떡이에요. 떡. 떡을 길게 길게 얇고 길게 뽑아놓은 거라서 이게 떡입니다. 네. 자, 살짝 매콤은 한데요. 튀김, 떡 소스에다가, 오, 이 조합도 뭐 아주 기가 막히죠. 자, 떡과 야채 튀김 요렇게 조합도 야, 떡 두 줄기를 그냥 한 입에 그냥. <laughs> 그죠? 우후. 자, 순대와 떡 소스 조합이, 아우, 이게 자꾸 땡기네요. 예, 아우. 야, 이거 조합을 이렇게 잘 조합을 만들었을까나. 예. 자, 뜨끈한 어묵탕을 한 입에 한번 푹 먹어보고요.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자, 어묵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거든요. 순대와 더불어서 어묵도 좋아하는 간식입니다.
살짝 매콤해서 물 한 잔 먹고, 예. 자, 순대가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. 자, 거의 영상이 끝나갈 때가 된 것 같아요. 그죠? 거의 다 먹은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살짝 매콤한 떡튀순을 먹어봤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